어, 이제 장마도 다 그쳐가네요. 다 끝나가요, 장마도 이제. 아, 지긋지긋한 풀과의 싸움이 이제 끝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풀과의 전투 현장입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는 어, 옥수수하고 어, 봄동부를 심은 밭입니다. 아, 남미에서는 세자매 농법이라 그래서 옥수수를 심고 강낭콩을 타고 올라가게 하고 바닥엔 호박을 심는데요. 네, 그렇게 하면 어, 수확량이 예, 각각 따로따로 심었을 때보다 수확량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늘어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남미의 그 전설에 의하면 어, 땅을 기는 음, 호박은 음탕해서 아, 이 옥수수라는 신이 음, 강낭콩을 배필로 삼아서 이렇게 자기 몸을 타고 올라가게 허락을 했다고 이렇게 전해지는 전설도 있습니다. 저는 호박은 밑에 안 심었고요. <laughs> 호박은 발에 밟히고 치여서 또 순이 또 발에 밟히면 또 이게 생육이 안 좋아서 안 심었고요. 대신에 옥수수 옆에 봄동부를 심었습니다. 어, 옥수수는 음, 어, 저기 평창에서 수집했던 주먹찰 옥수수고요. 어, 벌써 다 수확을 했습니다. 이제 씨앗이 될 것 몇 개 남았고요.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이 봄동부는 음, 신안에서 수집한 동부입니다. 아주 파처럼 붉은색의 동부인데요. 아직 꽃은 안 폈, 꽃은 안 폈고요. 이렇게 옥수수를 열심히 잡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뒤에 단수수를 심어놔서 단수수까지 얼마 가지고 옮겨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음. 음, 어, 옥수수가 수확을 하고 나면 이렇게 말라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혹시 옥수수가 쓰러질까봐 나중에는 말뚝을 박아서 또 따로 지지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봄동부가 넝쿨이 그렇게 많이 지지 않는다고 들었는데 음, 그래도 상당히 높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 또 한편에 저쪽에도 옥수수 심었는데 어, 거기는 음, 옥수수 옆에다가 가끔 동부를 심어서 가끔 동부가 어, 옥수수를 잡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옥수수는 아직 수확, 수확을 안 해요. 안 했어요. <laughs> 그 옥수수는 이제 얼룩찰 옥수수라고, 네, 어, 저기 경기도 어, 고양시에서 수집한 옥수수입니다.
음. 어, 이렇게 옥수수도 여러 종류로 심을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이제, 어, 서로, 어, 교잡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 달 간격으로 심었고요. 그래서 주먹찰 옥수수를 먼저 수확했고, 이제 한 이 주 정도 후면, 예, 저 얼룩찰 옥수수 수확할 수 있고요. 또 한 달 정도 간격을 두고 심었던 게 꼬마 검정찰 옥수수예요. 어, 그건 키가 너무 작아서 이렇게, 어, 동부콩을 심지 않았고요. 어, 지난해 파주에서 수집했던, 어, 넝쿨 알록서리태가 있어요. 넝쿨형으로 돼 있는, 음, 서리태콩인데, 어, 그걸 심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 꼬마 검정찰 옥수수는 키가 작아서 이 키가 넝쿨이 엄청 올라가는 이런 동부콩하고는 같이 심을 수가 없어서, 대신에 그래도 얼룩, 음, 넝쿨이 지는, 음, 작물로, 어, 어, 알록서리태를, 덩굴형 알록서리태를 심었습니다. 아, 닭들이 <laughs> 아우성이네요. 어, 밥을 주고 이제 저녁도 됐으니까 퇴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즘 하늘빛이 굉장히 예뻐요. 예, 구름 사이로 아주 보이는, 음, 하늘빛이 예뻐서 이렇게, 음, 지금 일곱 시 한 오십 분, 여덟 시 다 돼가는데, 어, 이때 정도 일하고 퇴근합니다. 음, 퇴근하는 타이밍은, 아, 잠자리를 보는 거예요. 예, 제가 풀 작업을 하고 있으면 잠자리들이 제 근처에서 막 날아다닙니다. 네. 잠자리 날아다니면, 어, 같이 일을 하고, 어, 좀 더 어두워지면 잠자리가 퇴근을 하거든요. 어, 저도, 어, 잠자리 따라서 퇴근합니다. 잠자리가 있으면 모기가 물질 않아요. 근데 잠자리가 퇴근하고 나면 모기들 세상이라서, 아, 예, 저도 견딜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음, 이 퇴비간에는, 어, 지금 심어져 있는 게, 어, 저렇게 하얀 꽃이 피는 것은 박이고요. 음, 박꽃은 이렇게 밤에 핍니다. 밤에 피는 박꽃이고요. 그 다음에 이 꽃은 이제 동화박이에요. 네. 음, 박하고 동화박은, 어, 거름이 많이 필요한 작물이라서 이렇게 퇴비간 옆에다 심어서 퇴비를 이렇게 에워싸게 합니다. 네. 다 익어서 이렇게 딸 때쯤이면 이 높이의 퇴비간이 이렇게 푹 수그러져 있어요. <laughs> 이 호박, 그, 이, 그, 음, 동화박하고 이 박들이 다 거름을 빨아먹은 거죠. <laughs> 음.
이제 가을 농사로 이제 차근차근 준비해서 들어가야 될 때입니다. 이제 더위 막바지로 이렇게 치달을 텐데 건강 조심하시고, 어, 가을 농사에서 또 찾아뵐게요.